기나긴 추석 연휴가 코앞으로 다가오면서 벌초를 하기 위해 묘소를 찾는 분들 많으실 텐데요. 해마다 10명 가까운 사람들이 우거진 풀숲 사이에 있는 말벌을 잘못 건드려 목숨을 잃고 있어 주의가 요구됩니다. 김종엽 객원의학전문기자가 벌에 쏘일 경우 응급처치법에 대해 자세히 설명해드립니다.
추석 연휴가 한 주 앞으로 다가오면서 성묘 전 묘소를 정리하기 위해 벌초에 나서는 사람이 늘고 있습니다. 하지만 추석 전후가 벌들의 산란기와 겹쳐 자칫 풀숲에서 말벌과 맞닥뜨릴 수 있습니다. 실제 최근 3년간 벌쏘임 사고가 16,000여 건 발생했는데 이 중 절반 이상인 56.9%가 8월과 9월에 집중됐습니다. 또 연평균 10명 가까운 사람들이 벌쏘임으로 숨졌습니다. 이처럼 벌쏘임이 사람의 생명을 위협할 정도로 위험한 이유는 아나필락시스 쇼크란 전신 알레르기 반응 때문입니다.
오심, 구토, 호흡곤란, 기침, 목 붓는 느낌과 같은 전신 알레르기 반응, 즉 아나필락시스가 나타나서 기도 폐쇄, 저혈압으로 인해 사망에 이르는 경우도 있습니다.
만약 벌에 쏘일 경우 빠른 응급처치가 중요합니다. 가지고 있는 신용카드나 주민등록증으로 벌에 쏘인 부위 근처부터 안쪽으로 밀어 벌침을 제거해야 합니다. 벌침을 제거한 뒤에는 상처 부위를 깨끗한 물로 씻어낸 뒤 얼음 주머니를 대 통증과 붓기를 가라앉히고 병원에 찾아가 치료를 받는 게 좋습니다. 집게나 핀셋, 손가락으로 벌침을 집어서 뽑아내면 오히려 증상이 악화될 수 있습니다.
냉찜질을 하거나 항히스타민제를 복용하면 증상 완화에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알레르기 반응, 즉 아나필락시스가 나타날 경우 응급실로 바로 방문하거나 119로 신고해야 합니다.
벌이 어두운 색에 더 공격성을 보이는 경향이 있어 흰색 등 밝은 계열의 옷만 입어도 벌쏘임을 크게 예방할 수 있습니다. 또 진한 향수를 뿌리거나 화장품을 바르지 않는 게 좋고 단맛이 나는 음료수보단 물을 챙겨가는 게 좋습니다. TJB 닥터리포트 김종엽입니다.